안녕하세요. 서울베스트 신경과 신경과 전문의 이세훈 원장입니다. 많은 환자분들 어지럽다고 하시면서 오세요. 종합병원 신경과에서 일을 하다 보면 조금 과장되게 얘기하면 절반은 두통, 어지럼증, 두통과 어지럼증이 같이 있는 환자인 것 같아요. 의사로서 일단 어려운 건 환자분의 어지럼증이 어떤 느낌인지 알아내는 겁니다. 빙빙 돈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머릿속이 어지럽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머릿속이 띵한 느낌 정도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눈앞이 노래진다고 하는 분도 있는데요. 그 중에는 본인이 어지럽기는 어지러운데 어떻게 어지러운지 설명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환자분들이 어지럼증의 고통에 대해서는 열심히 말씀하시는데 심한 증상이 꼭 심각한 질환인 것은 아닙니다. 의사도 어렵고요. 환자도 어려운데 일단 환자분의 어지럼증이 현훈성 어지럼증이냐 아니냐를 우선 감별하는 게 중요합니다. 현훈성 어지럼증인 경우 귀 속의 전정기관과 뇌까지 이어지는 평형감각 계통의 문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죠. 보통 눈을 감아도 주위가 도는 듯한 느낌이나 땅이 꺼지는 느낌, 벽이 올라가는 느낌이라고 표현을 하세요. 이런 느낌이 있고 차멀미를 하는 듯한 메스꺼움을 좀 동반한다면 거의 확실합니다. 네, 어지럼증 전문가들이 보통 확인하는 검사 기구 중에 이런 특수안경을 씌우고 하는 게 있는데 이런 것을 프랜젤 고글 검사라고 합니다. 아예 막혀 있으면서 카메라로 보기도 하고요. 볼록 렌즈를 넣어서 초점을 없애놓은 간단한 기구들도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눈의 움직임을 확인합니다. 눈의 움직임을 확인하는 이유는 눈과 평형기관과 뇌가 일종의 세트처럼 움직이는 시스템이기 때문인데요. 평형기관이나 뇌에 이상이 생겼을 때 눈에서는 안진이라는 이상 움직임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뇌와 평형기관을 직접 확인할 수 없으니 안진을 확인해서 거꾸로 평형기관과 뇌의 이상을 추정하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프렌젤 검사에서 이상이 있다는 의미는 평형기관이나 뇌에 이상이 있고 이것 때문에 어지러운 증상이 나타난다라는 뜻입니다. 어지럽다고 하는 것은 환자분의 주관적인 느낌인 반면에 프렌젤 검사에서 안진이 나타난다는 것은 객관적인 사인이죠. 여기부터 의사의 전문적인 영역인데 안진의 양상을 가지고 진단을 합니다. 이석증 같은 경우 프랜젤 고글 검사로 그냥 끝납니다. 프렌젤 고글로 진단하는 병이에요. 다른 검사가 필요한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다만 프렌젤 검사에서 이석증이 아닌 경우 추가적인 전정신경에 대한 기능 검사나 뇌 영상 검사, 흔히 MRI 같은 게 필요할 수가 있어요. 프렌젤 고글 검사를 안 하고 어지럼증이 이거다 저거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어지럼증 환자의 상당수에서 이석증이 있다가 좋아져서 오시는 분들입니다. 이석증은 어지럼증이 나타나는 상태에서 그때 프랜젤 고글 검사를 해서 진단을 하는데, 저절로 전정기관을 돌던 이석이 일상생활 중에 굴러가서 자리를 잡아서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주 운이 좋은 케이스라고 볼 수 있긴 한데요. 그런데 현훈성 어지럼증은 평소에는 느끼지 못하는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놀라게 되는 증상이거든요. 좋아지긴 했는데 그냥 있으려니 불안하시고 해서 방문을 하시는데, 병원 오셨을 때 또 증상이 괜찮다면 프랜젤 고글 검사도 괜찮을 가능성이 높죠. 또 일부에서는 뱅뱅 도는 현훈성 어지럼증은 좋아졌는데 어질어질한 느낌이 남아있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자세히 환자분 증상을 들어보면 이석증으로 단정할 수는 없지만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은 분들이 있는데, 첫 번째 방문 시에 프랜젤 검사를 하면 괜찮았더라도 두 번째, 세 번째 방문 시에 검사해보면 나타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담당 의사를 믿고 재방문해 주셔서 검사를 해보면 간단히 진단되는 경우인데, 이게 또 환자분 입장에서는 불안하다 보니 큰 병원, 대학병원에서 MRI 같은 뇌 영상 검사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런저런 검사를 다 해보고 이상이 없다가 마지막에 저희 병원 오셔서 프랜젤 검사 다시 한번 해보고 이석증으로 진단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환자분 입장에서는 100만 원 이상 쓰게 되시는 일도 있는 거죠. 이석증인데. 담당하시는 원장님이 재방문 시에 프랜젤 검사 한 번 더 확인하려고 하실 때에는 이런 이유 때문이니 원장님 의심하지 마시고요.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꼼꼼한 원장님이 보통 그렇게 하세요. 네, 이석증 이외에도 전정신경계의 이상에 의한 어지럼증은 양상의 차이는 조금씩 있지만 환자분들이 현훈성 어지럼증을 느끼면서 메스꺼움을 유발할 수 있고요. 뇌졸중이나 뇌종양에 의한 소뇌나 뇌간의 이상에 의한 증상도 현훈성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현훈성 어지럼증이 아닌 다른 느낌의 어지럼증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혈압과 관련한 증상일 수도 있고요. 빈혈이나 혈액 내의 전해질, 당뇨나 갑상선 기능, 부정맥 같은 것들의 질환들도 증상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관찰력이 좋으신 분들은 본인의 어지럼증의 양상과 패턴을 정확히 말씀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지만 보통 그렇기가 어렵기 때문에 현훈성 어지럼증을 한 번이라도 느끼셨거나 이외의 어지럼증이 반복이 된다면 어지럼증 전문 의사를 찾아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